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고 싶어 하십니다. 그래서 달라고 하십니다. 하나님은 사람에게 빚지는 분이 아니십니다. 하나님은 사람에게 신세지는 분이 아니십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라고 하실 때에는 더 많은 것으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. 사랑하는 이여, 움켜잡으면 잃습니다. 마음을 펴고 드리면 얻습니다. 주라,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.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.